그리고 저는 오늘 신평 변호사가 이제 전한 메시지를 필터링을 해서 봐야 된다는 두 분의 시각에 동의하지만 한 부분은 좀 생각해 봐야 된다는 생각이 드는 게 이재명 대통령의 장점을 김건희 씨가 물었고 신평 변호사가 사람을 잘 키우는 거다 대답을 했고 그거를 윤석열 대통령에게 전해달라라는 건 뭐 지지자들이든 아니면 보수를 응원하고 지지하시는 분들의 입장에서는 컴백하려고 준비한다, 재기가 가능하다라고 인식하고 있다 이렇게 받아들여지지 않겠습니까?
네.
재기의 느낌을 주는 거 아닌가요, 변호사님?
재기는 불가능할 거고요.
근데 이제 어쨌든 그
예, 불가능할 건데 그런 것을 재기할 수 있다는 희망을 줌으로써 그것을 득을 볼 정치 세력은 존재하죠.
그렇겠죠.
예, 그러니까 그 지점이죠. 그러니까 어, 희망을 줌으로써 득을 볼 정치 세력. 그러니까 이제 윤석열 대통령, 김건희 여사도 이거를 이제 선택을 해야 되는 지점인데 아직은 그러니까 그 부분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분노 단계란 말씀이신 거죠?
그래서 예, 아직은 못 받아들이고 있어서 이분들과 지금 이분들에게 일종의 꼭두각시처럼 이용당하고 있는 건데 일종의 상징 자본으로 이용당하고 있는 거거든요.
아까. 예.
예, 근데 어, 그게 어찌 보면 저는 그냥 이제 그냥 어, 정치인이 아니라 변호사의 입장에서 이렇게 봤을 때 좀 안, 안타까운 지점인 거죠.
네, 변호사 입장에서 봤을 때.
그러니까 이용당하고 있는데 이용당하고 있는 걸 끝까지 몰라요.
네네.
지금도 몰라요. 자기를 이용하고 있는 사람들이 자기들 편이라고 생각하는 거지.
아. 네.
근데 그 사람들은 생각해 보세요. 전한길 강사가 언제 보수에서 이 정도의 발언력과 어떤 그 위치를 가진 적이 있습니까?
파워를.
윤석열 대통령이라는 후광을 가졌기 때문이에요.
그렇겠죠.
그리고 보면 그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어떨까요? 윤석열 대통령이라는 후광은 꺼지지 않아야 돼요.
사라지면 안 되는 거죠.
예, 그러기 위해서라도 더더욱 이렇게 어떤 탄압받고 배신당하고 순교하는 이미지가 필요한 거예요.
아. 희생당하는 이미지.
예, 그래서 그 이미지를 끊임없이 창출하고 있어요. 법리적으로 아무 도움이 안 되는데. 그 정치적으로도 큰 도움이 안 되는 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이미지로 전한길 씨를 비롯해 몇 명은 배지를 달게 만들 수 있을지 몰라요. 저는 가능하다고 봐요.
소수의 지지자, 뭐 지역구나 뭐 이렇게 가능할 수 또?
아니 비례대표 해도 한 세네 개 정도는, 왜냐면 이준석 당대표도 세 석은 가져왔거든요. 그 이상은 가지고 있습니다. <laughs> 윤석열 대통령이 제가. 그래서 몇 명은 배지를 달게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이천이십팔 년까지 이 상황을 끌면.
네.
근데 그게 뭐예요? 그 사람들이 윤석열 대통령을 사면해 줄 거예요? 석방시켜 줄 거예요? 정치적으로 뭘 변화를 일으킬 수 있어요? 없어요. 그 사람들 주변에서 윤석열 대통령을 일종의 순교자로 만들면서 돈을 버는 유튜버들도 있을 거예요.
득을 본. 있겠죠.
예.
많겠죠.
그 주변에 어떠한 그런 그 우리 국민들의 그 안타까운 마음을 이렇게 그 해가지고 그로 인해서 정치적 경제적 이득을 너무 누릴 수 있는 사람들이 수없이 많을 거예요. 근데 그 사람들이 끊임없이 분열이 돼서 그 일을 걸어가면 우리 보수는 중도로 확장하면서 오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일이 힘들어질 것이기 때문에 역설적으로 민주당 정부를 연장시키는, 민주당 정부에 도움이 되는 오히려 그런 길로 걸어가게 될 겁니다.
네.
이게 저는 윤석열 대통령이랑 박근혜 대통령을 정말 많이 지금 돌이켜서 생각해보면 너무 많이 비교가 되는 게, 박근혜 대통령은 솔직히 탄핵 저는 억울했다고 봐요. 근데 박근혜 대통령은 짊어졌어요. 그냥. 그리고 잊혀지는 길을 선택했어요. 그리고 탄핵의 강을 넘어야 된다는 소리를 당 전체가 하고 있어도 윤석열 대통령을 우리의 후보로 삼는 그런 일들을 하고 있어도 그 자기가 박근혜 대통령이 어떤 사람이냐면 박근혜 대통령이 감옥에서 똑같이 힘들었거든요. 허리가 아프다고 병원 한번 보내달라 하는데 서울중앙지검에서 그거를 부-, 안 보내줬어요.
안 보내줬죠. 안 보내줬어요.
그때 중앙지검장이 윤석열이었어요. 그때 중앙지검장. 자기가 지금 저기에서 저 거구를 가진, 그러니까 건장한 체격을 가진 남자분이 힘들다고 하는데 그때 그 박근혜 대통령은 그 작은 체구의 여성분이 거기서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근데 그 병원 한번 보내달라는 걸 안 보내준 그 잔인한 판단을 한 게 윤석열 중앙지검장이었어요. 그런데 박근혜 대통령은 윤석열 후보를 받아줬어요. 왜 그랬을까? 저는 박근혜 대통령은 이 보수 정치를 위한 그 진정성과 큰 그림을 볼 줄 아는 정치인으로서의 풍모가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본인이 그 상황에 처해진 것에 대해서 판단을 차제하고라도 그때 자신이 해야 되는 일에 대해서 한 것이다.
그러니까요. 그게 대통령의 모습인 것 같아요. 나의, 내가 좀 억울한 일이 있고 내가 나중에 저기 한 일이 있어도 나는 이 시절에 내가 억울한 일을 좀 들어도 긴 역사의 평가에 나를 맡겨놓고 이 정파를 위해서 나는 이 정도 희생을 하겠다. 그렇게 하는 거였는데 지금 윤석열 대통령은 그 길을 걷고 있질 않아요.
그건 확실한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 부족했다는 얘기를 김건희 씨가 했대요.
응?
우리가 부족했다라는 취지의 말씀도 했습니다.
부족, 우리가?
신평 변호사 얘기는. 그래서 뭘 잘못했냐라는 게 주변에 사람을 두는 것에 있어 부족했고 그 인사 문제에 아쉬움이 있었는데 남편이 국회의원 한번 했으면 인적 네트워크가 있어 좀 좋았지 않았겠냐. 그리고 정권 초반의 인사는 고 장제원 의원이 다 했다.
아,
그래서 혼선이 빚어졌다.
아, 왜 돌아가신 분을 또 끌어들여서 진짜
왜 또 남 탓을 그렇게 해서 탓을 하냐고. 자, 제가 이제, 예, 저는 좀 B급으로 해석할게요.
아, 나 정말. <laughs>
네.
B급으로.
예.
아까 그, 그 해석을, 아, 그, 그 문제를.
네.
자, 이게 완전히 단절돼 있어요, 내용이. 이재명을 칭찬하는 부분과 그거를 꼭 윤석열에게 말해달라. 이재명을 칭찬하려면 이재명한테 그렇게 그럼 잘 얘기해달라 그러면 박수 받잖아. 이재명 기분 좋잖아. 아니, 그거잖아. 이재명 장점 그랬더니 사람을 잘 키운다.
잘 키운다.
네.
아이고, 그렇지. 어, 고개 끄덕끄덕. 맞아요. 이재명 대통령 참 사람 잘 키워요. 이렇게 한 단락이 있어야 돼. 그러면 이재명 대통령한테 잘 봐달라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어요.
네. 네.
<laughs> 네.
한번 칭찬하는 걸로. 근데 그걸 왜 윤한 구치소에 있는 윤 대통령한테 저, 꼭 여러 번 말해달라 라고 얘기하냐고.
전해달라.
그러니까 이게 맥락이 가, 거기서 끊겨요. 그러면 이해하려고 되게 노력해야 돼요. 전 좀 B급으로 이해할게요.
네.
굉장히 high class, high quality로 <laughs> 이해하셔서 나는 좀 B급 영화식으로 할게요. 감옥, 저 구치소에서 교도소에서 못 나오잖아요.
네.
사람을 키워야 되잖아요. 누굴 키우겠어요? 깜빵 동기들을 키워야지. 거기 있는 사람들을, 아니 거기서 키워야 어떻게 하겠어요.
김건희 씨가 아니면 윤석열 전 대통령.
윤 대통령한테 아 이재명 대통령이 사람 잘 키운다라고 했더니 그럼 그걸 대통령한테 얘기하라, 윤한테 얘기하라 그런 건 윤, 윤이 지금부터 사람 잘 키우라는 얘기잖아요.
네. 아, 이재명 대, 대통령처럼 사람을 키운다고 했으니까, 네.
근데 지금부터 어떻게 키워? 감옥에서 사람 키우는 건 저기밖에 더 있어요? 죄수들밖에? 그래서 뭐 개털당이라도 만들려나? 어? 나중에 나와서 그 뭐 그거밖에는 해석이 안 된다는 거지.
해석이 너무 어려운 상황인 거죠, 지금 말씀하신 부분이.
어, 뭐 솔직히 제가 농담처럼 말씀드리지만 이게 목적들이 있는데 그 목적을 엮질 못했어.
네.
그 정확하게 이재명한테 좀 잘 봐달라라고 사인을 보내면서 칭찬하려면 그렇게 했어야 되고, 윤 대통령 힘내라, 우리 부부 다 힘내자, 뭐 이런 정도로 끝냈어야 될 말을 굳이 사랑 키우자라고 얘기해서 그걸 또 굉장히 혼선을 빚게 만들고, 그래서 정치적 재기를 지금 노리고 있다라고 이렇게 해석을 가능하게 하고, 대단히 대단히 이 세계관을 좀 더 연구를 해봐야 되겠다.
네.
아직도 우리는 이 김건희라는 사람의 유니버스에 잘 모른다.
잘 모르는 것 같긴 해요.
네.
어.
그러니까 준비가 안 돼 있으면 말을 안 하면 돼요.
아유, 안 해도 되잖아요.
그리고 변호사들이 보통 막 그러면은 아, 이런 얘기는 하지 마십시오라고 보통들 얘기를 하고 말리거든요.
네. 네.
안 하면 돼. 말을 하지 않고. 그리고 변호사란 제도가 왜 있는 겁니까?
네.
변호인이 대신 얘기하라고 있는 거잖아요. 여기서 이상한 말 하지 않도록.
네.
그래서 있는 제도인 건데 근데 그냥 직접 다 그냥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지금 이 상황을 만드는데 딱 좋아할 사람은 전광훈 목사, 전한길 씨 같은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은 좋아합니다.
이런 메시지를 통해서
신평 교수도 좋겠지. 왜냐면 지금 삼 년 동안 대통령의 멘토로 자기가 그렇게 해가지고 얼마나 팔아먹었습니까?
알려져 있었죠.
이제는 전언을 하는 사람으로서 또, 어, 그 역할을 맡지 않겠습니까? 일종의 지금 약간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하는 어떤 전 대통령을 지지하는 그 보수의 그런 약간 좀 컬트화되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컬트화되고 있는데 컬트 이제
컬트화라면 어떤 거 말씀하시는 거예요, 변호사님? 오컬트, 오컬트.
오컬트 좀, 음.
예, 예, 소수, 소수 숭배, 예, 소수의 아주 이게 극단화돼서,
숭배화되고. 예.
광신 뭐
네.
예, 광신화되고 약간 숭배화되고 약간 그래요. 근데 이 컬트화되는 것의 특징은 뭐냐면 이 교주가 일단은 순교를 해야 돼요.
그렇죠.
창시자가.
네.
지금 그게 감옥에 가 있는 겁니다. 이게 옛날에는 그게 이제 사망으로 가는 건데 지금은 사회적으로 존재하지 않는 게 돼버리잖아요.
희생당한다.
감옥에 가 있는 게. 그래서 교주가 지금 그렇게 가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뭐를 하냐? 그 교주가 계시를 내려요. 계시를 남긴다고요. 그 계시를 누가 전하냐? 선지자가 전하는 거예요.
그 신평 교수.
그게 신평 교수 같은 사람, 신평 변호사 같은 사람이 선지자예요, 선지자. 그리고 그 교주를, 일 대 교주를 그 뜻을 이어받는 이 대 교주들이 나오는데 이제 그 싸움이 펼쳐질 겁니다.
이대 교주 싸움이
예. 근데 사실 이와 같은 컬트화는 컬트가 아니지만 정말 그래도 유의미한 정치 세력까지 확장될 수 있었던 게 저는 박근혜 전 대통령이었어요. 왜냐면 그 뒤에 박정희 대통령의 후광도 있었고 억울했고 일단. 근데 박근혜 전 대통령은 보수 전체가 승리하기 위해서 말을 안 했다고요. 거기 있는 동안 한마디도 안 했어요. 나와서도 놀라울 정도로 말을 안 했어요. 정치적 메시지가 없어요.
약간의 유영하 변호사가 조금 저 심평 같은 역할을 하려고 했다가 그래도 많이 무거웠지.
가끔씩 맞아요. 맞아요. 무겁고 몇, 몇 마디
비교적.
이렇게 많지는 않았어요,
응.
없었어요. 몇 마디 없었고, 그리고 박근혜 전 대통령을 그래서 지금 보수에서 정치하려는 사람들이 심지어 한동훈 대표도 총선 때 박근혜 전 대통령 만나고 왔잖아요.
횟수가.
그래서 그 영향력이 생긴 겁니다. 여기서 대선을 나가던 서울시장을 나가던 총선에서 지휘를 하던 보수의 정치인들이요, 박근혜 전 대통령을 무조건 만나러 갑니다. 왜 만날 수 있느냐? 만나야 되느냐? 그렇게 스스로 그렇게 보수의 하나의 새로운 상징이 되신 거예요. 사실 윤석열 대통령도, 윤석열 전 대통령도 정책으로만, 그게 아마 억울할 거예요. 이 매관매직이라던가 부패라던가 계엄을 했다라던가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굉장히 앞으로도 좋은 평가를 받긴 어려울 겁니다. 역사에 크게 좋은 평가를 받기 어렵겠지만 한미동맹의 복원이라던가 가치 외교를 했다는 거라, 했던
네. 오점이 남을
일본과의 관계라든가.
거라던가 일본 관계 회복을 했다라던가 특히 이제 대외적인 면에 있어서는 분명히 업적들이 있어요. 그리고 정책이 되게 저는 의대 증원 이런 거는 동의할 수 없었지만 그때부터도 정책이 되게 그 거칠긴 했지만 방향성 자체는 보수 정치의 어떤 큰 방향성에서 어긋나지 않는 방향성으로 이 나라의 그 저기를 정책들을 틀었어요.
정책들을.
아마 그런 것들이 지금 머릿속에 가득할 거예요. 억울한 거죠. 그래서 나는 이렇게 옳은 일을 하려고 그랬는데 내가 배신을 당해서 이렇게 이 꼴이 됐다. 이 생각이 되니까 되게 억울할 거예요. 근데 그 모든 것들이 를 덮을 정도의 잘못을 해버리셨고 계엄으로 인해서 그 잘못을 했고 그리고 이제 대통령까지 하셨으면 그정 그런 거는 이제 역사의 평가로 넘겨놓으셔야지 그 좁은 그 컬트 무리들의 골목대장 노릇을 하면서 거기서 그 컬트 무리들의 숭배를 받고 그렇게 해보겠다라는 생각을 하는 건 그거는 일국의 대통령을 하셨던 분의 모습이 아니다.
근데 오늘 예. 네.
진짜 아니다. 어? 앞으로 정말 민주당 정부 이재명과 민주당 정부에게 정말 두고두고 도움을 줄 게 아니라면 이제 그만하시는 것이 맞다. 그리고 그러면 역설적으로 과거 이제 그 왜냐면 그 평가받을 일들은 있어요. 역사로 놓고 봤을 때 문재인 정부에서 윤석열 정부로 바뀌면서 평가받을 일들이 있거든요. 그게 아마 재평가가 될 겁니다. 이재명 정부 오 년의 폭주를 지나고 나면. 그랬을 때 이제 오히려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 다음에 어떤 그런 것으로서의 역할을 할 수도 있다. 그러니까 그 길을 가셔야 된다라는 얘기를 주변에 누군가 해야 되는데 주변에 지금 컬트들만 있습니다. 지금.
근데 그 얘기를 전하면 그 뭐 예전에 대통령실 얘기하면 그렇게 하면 모가지라는 거잖아요.
<laughs>
음,
그러니까요. 너무 많은 사람들이 그런 얘기들을 했을
예.
음.
거예요. 실제로.
네.
예.
근데 지금 이제 오늘 말씀드리는 대목은 신평 변호사가 접견을 오십 분을 하고 전한 얘기니까 필터링을 좀 하셔야 된다라는 얘기를 두 분이 해주셨고, 참 맞다. 그 외부인이 접견할 때는 변호사가 동행하나요?
그 외부인이 아니라 변호사잖아요.
변호사잖아요. 신평 변호사도.
심평이.
그러면, 그러면 신평 변호사는 변호사인데 그러면 김건희 씨 변호사들도 동행을 해서 그 얘기를 지금 신평 변호사가 들었다는 얘기를 같이 들을 수 있나요?
예.
혹시 현장에서 뭐 제지를 한다거나.
아니요. 면접하면 그냥 면접 받는 거죠. 면접하는 거죠. 예.
그러면 이제 이걸 어떻게 할 수가 없고 신평 변호사 나와서 얼마든지 얘기해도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네요.
그렇죠. 예.
지금 상황을 이제 제가 이제 접견 이런 상황을 몰라서 제가 여쭤보는
네. 예.
그러니까 이번 의- 공식적으로 의뢰를 받은 변호인단이 그 얘기부터 하잖아요.
겁니다.
신평 변호사는 공식적인 변호사가 아니다.
그러니까.
네, 그래서 제가 지금 여쭤보는 게 왜냐하면 오늘 나온 워딩 중에서 조금, 조금 아니, 전 위험하다고 생각했던 게 오죽하면 남편이 계엄을 했겠냐. 이건
그렇죠. 많이 위험하죠.
이건 굉장히 위험한 발언이고 하면 안 되는 얘기인데,
지금 그거를 자기 얘기만 예를 들어서 그 저 누구지? 그 저 저 신 어, 서희건설 얘기는 자기가 오롯이 다 받으면 돼요.
예, 그 정권과 손잡고 자기를 죽이려고 한다.
이게 그러니까 윤 대통령은 윤 대통령이고 나는 나야. 혐의가 다르잖아요.
네.
저쪽은 내란 특검 얘기고 나는 뭐 별의별 뭐 알선수재나 뇌물죄나 뭐 이쪽이잖아요.
네. 네.
그러면 각기 좀 분리가 돼야 돼. 그게 대통령을 도와주는 거거든요.
네.
어, 대통령은 대통령의 어떤 방어 논리가 있어야 되고 해야 돼.
네.
근데 내가 시- 서희건설 얘기한 건, 아, 내가 오롯이 그냥 저기 죄 계속 인정 안 받아갖고 재판부에 미움터를 박혀서 형량을 어떻게 받건 상관없어라고 뒤집어 쓰면 되는데, 지금 앵커가 말씀하셨듯이 오죽했으면 계엄을 했겠냐라는 말은 윤 대통령의 형량을 어마어마하게
네.
그럼요. 예.
늘리는.
어, 늘리는, 아니 뭐 사람이 무기라서 내가 참 헛웃음밖에 안 나오는데, 근데 어쨌든 그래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계속 어, 박변이 얘기하는 게 이거예요.
늘려도 거기라서
사람들에게 어찌됐든 이게 뭐 오 년 이상 더 버텨야 될지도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그렇다면 자신의 안위를 생각한다고 한다면 두 가지가 필요해요. 일단 인정할 부분은 최대한 인정을 해라.
잘못한 거, 저 증거가 드러난
그리고 반성할 거
네.
건
반성을 하고 짊어진 짐을 짊어져라.
네.
국민들이 분노하는 건 뭐냐면 그 밑에 있는 군인들, 장성들, 장성 별 하나 되기 위해서 진짜 얼마나 정말 고된 그런 그 이 삶을 살았는지 다 아실 분들이, 그 사람들이 지금 다 별, 별이 문제가 아니라 다 어?
과정을 거치죠. 감옥 가는.
주요 이, 임무 종사자가 돼갖고 어마어마한 형량을 받게 생겼어요. 그러면 자기가 정말 자기의 그 저 안위를 생각해서라도, 먼 훗날의 안위를 생각해서라도 자기가 짊어질 거 짊어지고 그 다음에 말하지 않아야 될 거 정치인 말 하지 말아야 될 윤 대통령에게 아 그 부인이라는 사람이 불을 질러 또 거기다 기름을 부어. 아니 오죽했으면 계엄을 했겠냐. 계엄의 타당성을 얘기를 해. 그럼 이 부인이 그 의도가 있지 않다면 내 남편이 너무 싫어.
네.
그래갖고 이번에 완전히 그냥 이런 식으로 죽여버릴 거야. 하고 하는 의도가 있는 발언이 아니라면, 아니면 지적 수준이 굉장히 낮은 거죠.
네. 그러니까 오죽했으면이라는 이거를 아직도 못 벗어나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고, 이제 그런 부분이 진짜 어, 법원에서는 한 대 맞을 거 두 대 맞고 두 대 맞을 거 네 대 맞고 그런 결과로 가거든요.
네.
근데 그 무엇보다 아까 지금 평론가님이 잘 말씀을 주셨지만 뭔가 나중에 그 이 사건이 이제 역사적으로 묻게 되고 뭐 정치적으로 사면을 할 수 있는 그런 논의가 있게 된다 하더라도 대통령 부부가 사면된 다음에 그 뒤에 내란 주요 임무 종사자로 들어간 군인들의 사면이 논해지는 거예요.
아.
밑에서부터 논해지진 않아요. 위에서부터 내려오는 거지. 지금 당장 보면 박근혜 대통령이 사면되고 나서 아직 최순실 씨, 최서원 씨는 아직 안 나오고 있어요.
이건 먼 훗날 얘기겠습니다만. 있어요. 예.
그런 거거든요. 이게 순서가. 그러면 자기를 따랐던 그 군인들 있잖아요. 주요 내, 내란 업무 종사자가 돼서, 내란 주요 임무 종사자가 돼서 그렇게 형량을 받아도요. 내란은 선동만 해도 징역 십 년이 선고되는 형이에요.
그 어마, 어마어마한.
맞아요. 예.
이석기
네.
너무, 예, 이석기가 십 년 받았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스치면 십 년이에요. 내란은.
그럴 수밖에 없잖아요. 국가의 조-, 아니, 존재 자체를 부인하는 거니까.
그럼요. 그러니까 주요 임무 종사자가 되면은요, 수십 년형을 선고받아요. 그러면 그분들, 장군들, 그분들 지금 육십 대예요. 죽을 때까지 못 나온다는 소리예요. 그러면 그 사람들에 대한 조금의 마음이라도 있다면, 제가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나 김건희 여사가 사면돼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윤석열 대통령이나 김건희 여사의 입장에서 그 사람들에 대한 조금의 측은지심이나 마음이 남아있다면 그 사람들 수십 년 동안 살게 되는데 나올 가능성을 아예 그냥 다 파묻어 버리는 그거를, 그 행동들을 하지 말아야 돼요.
발언.
그렇죠.
그게 진짜 그 사람들에 대해서 배신하지 않는 겁니다. 지금 그 책임 없는 쾌락을 누릴 일만 남아있는 전광훈이나 전한길이나 어, 아니면 뭐 신평이나 이런 사람들을 이렇게 해주는, 띄워주는 이런 행동을 할 게 아니라 자기를 믿고 지금 수십 년형을 선고받고 죽을 때까지 감옥에 있어야 되는 그 사람들과 그 가족들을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대통령의 마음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전혀 그러질 못하고 있어요.
전한길 씨가 본인 얘기하면서 그 면회 오라고 했다고. 김건희 씨가.
아니, 아니, 글쎄, 그 사실일 수도 있지만, 신평, 신평과 전한길과 같은 점이 뭐냐면, 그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했다를 우리가 얼만큼 믿을 수 있느냐예요.
아, 그 전한길 씨가 발, 예. 어, 그건 진짜 따져봐야 되는 문제죠.
자기 팔이니까. 그 자기, 어, 어, 자기 팔이니까.
실제로 그랬는지 안 그랬는지 모르니까.
예.
예.